여러분, 혹시 고대 문서 속에 일부러 숨겨놓은 설계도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바로 이사야서에 그런 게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진짜 신기한 구조적 퍼즐을 하나씩 맞춰보면서 그 한가운데 그 핵심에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대한 돌로 만든 아치 있잖아요. 수많은 돌들이 서로 기대고 있는데 딱 하나, 맨 꼭대기에서 모든 걸 꽉 잡아주는 핵심 돌멩이, 바로 쐐기돌 말이에요. 만약에 이걸 쏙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볼 이사야서의 예언이 놀랍게도 바로 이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걸 5단계로 한번 착착 뜯어볼게요. 첫 번째는 예언의 샌드위치, 이게 무슨 구조인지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있는 빵 부분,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약속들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속재료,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메시아의 사명이 뭔지 깊이 들어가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예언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래서 그게 우리한테 무슨 의미인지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이사야서 60장, 61장, 62장. 이게 그냥 순서대로 쭉 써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뭐랄까, 아주 정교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처럼 하나라도 빠지면 전체가 멈춰버리는 그런 아주 긴밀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간단해요. 양쪽 끝에 있는 60장과 62장은 말이죠. 각각 엄청난 결과랑 그 결과가 영원할 거라는 완성을 약속해요. 근데요, 이 양쪽을 이어주고 실제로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중앙 엔진, 그러니까 원인이 없으면 그냥 뭐랄까 빈날이잖아요. 바로 그 심장, 그 동력이 되는 게 바로 가운데 껴있는 61장이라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61장이 바로 그 쐐기돌 역할을 하는 거죠. 60장과 62장이라는 이 거대한 예언의 아치를 딱 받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61장이 없다. 그럼 60장에 말하는 그 엄청난 영광, 62장이 보증하는 그 영원한 약속, 전부 다 힘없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
그럼 대체 이 쐐기돌이 받치고 있는 약속이라는 게 뭘까요? 궁금하시죠? 자, 아까 말했던 샌드위치의 빵 부분, 그러니까 양쪽 끝에 있는 60장과 62장에 어떤 놀라운 약속이 담겨 있는지부터 빠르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보세요. 한쪽에서는 막 눈부신 영광의 빛이 비치면서 온 세상 사람들이 그리로 몰려드는 엄청난 그림을 보여줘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이 구원은 절대 취소 안 돼. 영원히 보장할게 하고 도장을 꽝 찍어주는 거죠. 와, 진짜 대단한 약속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대체 어떻게? 무슨 수로? 이제 그 해답, 그 핵심 엔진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자, 드디어 이 모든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자 이 모든 변화를 만들어내는 심장, 바로 이사야 61장입니다. 여기에 모든 해답이 들어있어요.
이사야 61장의 핵심은 바로 위대한 교환이에요. 자, 첫 번째 교환입니다. 바로 슬픔을 가져가고 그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는 것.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완전한 치유와 회복을 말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교환. 이번엔 재를 가져가고 아름다운 관을 씌워줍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슬픔의 상징인 재를 뒤집어 쓴 비참한 신분에서 존귀한 왕족의 신분으로 완전히 바꿔주겠다는 거죠. 신분의 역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교환은 갇혀있던 상태를 자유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건 그냥 기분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쇠사슬에 묶여있던 포로들이 풀려나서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는 것. 그야말로 현실 자체가 뒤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사야 61장에 보여주는 이 회복의 청사진은요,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는 상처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치유하는 것에서 시작해요. 그리고 나서는요, 무너졌던 우리 공동체 전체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마침내 회복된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제사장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사명까지 주면서 영광스러운 공동체로 완성시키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수백 년 전의 예언이 신약 시대의 어떤 한 장면과 정말 영화처럼 딱 마주치는 순간이 있거든요. 같이 한번 보시죠.
바로 이사야 61장 2절 말씀인데요. 여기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하나는 여호와의 은혜의 해. 아주 긍정적이죠? 그런데 바로 뒤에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라는 좀 무서운 말도 같이 붙어 있어요. 은혜와 보복, 이 두 가지가 한 문장에 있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수백 년이 흘렀습니다. 누가복음 4장을 보면 바로 이 예언이 다시 무대 위로 올라와요. 예수님이 자기 고향 나사렛의 회당에서 바로 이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펼쳐서 사람들 앞에서 읽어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이상한, 아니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 벌어져요. 예수님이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딱 여기까지 읽으시더니 두루마리를 탁 덮어버리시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바로 뒤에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라는 구절이 있었잖아요. 왜 그걸 쏙 빼고 안 읽으셨을까요? 일부러 그러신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행동 하나로 선언하신 거예요. 나의 첫 번째 임무는 심판이 아니다. 구원이다. 지금부터는 바로 은혜의 시대가 열린다. 라고요. 그리고 그 예언에 있던 보복의 날, 즉 심판의 시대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일로 남겨두신 겁니다. 일부러 구절을 잘라서 읽으심으로써 내가 바로 이 예언을 이루는 사람이고 지금이 바로 그 은혜를 받을 때다 라고 선포하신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그럼 이 모든 회복, 이 모든 교환의 최종 목표는 뭘까요? 그냥 망가진 걸 고치는 게 끝일까요? 아니죠. 마지막으로 이사야 61장이 말하는 우리의 정체성이 얼마나 놀랍게 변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변화를 보세요. 이건 그냥 수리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존재로 거듭나는 거죠. 그냥 포로에서 풀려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슬픔에 잠겨 있던 사람이 이제는 세상을 향한 사명을 받은 사람이 되는 거고요. 수치를 당하던 사람이 오히려 갑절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폐허 속에 있던 우리가 완전히 회복된 존재가 되는 것. 이게 바로 근본적인 정체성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사야 61장은 메시아의 사역이 어떻게 무너진 사람들을 회복시켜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제사장 나라로 만들어가는지를 보여주는 구원 완성의 최종 설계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나 한 사람 위로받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훨씬 더 큰 그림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만약 이 수천 년 전의 설계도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면 지금 이 순간 이 설계도를 따라서 우리 세상에는 무엇이 지어지고 있을까요? 더 중요하게는 나는 그 거대한 건축 현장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 걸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